자, 토너먼트 3, 4위전 두 번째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신의 한 수입니다. 자, 먼저 파란색, 첫 번째 경기 아주 기분 좋게 가져가신 천성님이십니다. 결승전은 떨어졌지만 3위는 내 거다. 네, 아주 기선제압을 잘 하셨어요. 자, 그리고 역시나 일꾼 털어먹기를 좀 해보려고 했습니다만 아쉽게도 네, 본대 싸움에서는 패배하신 슈퍼조선님 한 경기 일단 내어주면서 좀 아쉽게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 경기에서는 예, 힘의 균형을 좀 맞춰줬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 투분형 가네요. 자, 근데 이제 훈련소를 먼저 갔단 말이죠. 초반 조직에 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좀 조선님 조금 아슬아슬하네요. 이 맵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가로로 이제 이동하는 방식이라서 유닛의 이동 속도가 좀 더 빠르거든요. 바로 일단은 훈련소 가긴 합니다. 하지만 이게 작정하고 이제 나오는 족족 들어간다면 골치 아파요. 자, 일단은 훈련소까지 올라가고 있고, 자, 창병 나오자마자 바로다가 정찰. 훈련소 이제 완성이 됐고요. 궁수 만드네요. 이제 심시티로 이제 좀 수비를 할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자, 창병 하나는 일단은 본진에다 대비를 해두고 있고, 자, 이 훈련소까지 일단 갑니다. 자, 일단 이제 궁수 하나씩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천성님 같은 경우에는 초반 러시를 갈 생각이 일단 없는 것 같네요. 느낌이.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초반은 또 스무스하게 또 지나갈 것 같네요. 한 번씩 훑어주고요. 끝까지 추노하면서 정찰병 잘 잡아줬습니다. 아, 잠시만요. 지금 훈련소를 지금
찾으셨나요?
무한으로 지금 늘리는 무운인가요? 일꾼의 움직임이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나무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그렇죠. 지금 훈련소를 지금 엄청 올리고 있거든요?
자, 훈련소 유닛으로 한번 조직이 가보려고 하는 생각이 같은데, 이거 너무 좋은 판단인데요, 지금? 자, 지금 갑니다. 지금 저녁이기 때문에 유닛의 이동을 지금 볼 수가 없지요? 이제 한 타이밍 남았는데, 아, 근데 지금, 천성님도 지금 일꾼이 지금 상당히 많아가지고, 요건 조금 애매합니다. 이게 나오는 족족 보내야 되거든요? 아, 저녁이어서 일단, 아니, 낮이어서 일단 봤네요. 이거 안 되죠. 전면전은 안 됩니다. 전면전은. 예, 너무 약해가지고. 이거 너무 대놓고 갔다. 이거 좀 판단 미스를 하신 것 같은 느낌인데? 저처럼 낮인 줄 알고 지금 갔다가 지금 아차차 싶은 것 같은데요? 느낌이? 자, 훈련도가 나가고요. 일단 훈련도가 4개까지 일단 갔습니다. 인프라 개수는 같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닌자가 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대가 또 가능하거든요, 이거. 그래서 훈련 유닛이, 이게 훈련소 유닛이 좀 잘 안 쓰고 싶은 게, 이게 이제 그 회전율로 이제 승부를 보는 이제 그런 이제 설계로 짠 것 같은데, 전면전이 너무 안 돼가지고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전면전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한 2배 있어야 될까 말까예요. 닌자 체력이 750이나 돼요. 거의 뭐 한 1.5인분은 한다고 봐도 되죠. 지금 궁수에 비해서. 네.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훈련소 다 접었는데요. 네, 이제 다 사원으로 바꿨네요. 들어갑니다. 자, 이제 갑사를 짓기 위해서 지금 목장 가고 있고요. 보라색 업그레이드 완료했네요. 자, 이제 앞마당 멀티 가고요. 전비를 한번 볼게요. 전비 지금 858, 663. 이제 일단 전비 자체는 일단 조선이 조금 높긴 합니다. 병력도 조금 이제 한 2배 정도 많은 것 같아요. 병력이 조금 많은데? 생각보다? 아래쪽으로 돌아서 가나요, 설마? 아하, 지금 아랫마당 돌아서 가려고 하는 모양새인 것 같은데, 천성님이 봤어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
자, 그리고 여기 사무라이 척후병이 일단은 10시 쪽 밝혀주고요. 자, 그렇죠. 지금 천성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좀 대비를 하고 있네요. 아, 수가 지금 뻔히 보이는 선택을 하고 있는 슈퍼조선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하면은 이제 슈퍼조선님이 내세울 수 있는 건 이쪽에다가 병력 빠져놓은 걸로 이제 기반을 해서 이 본대 병력이 일꾼을 털어먹는다면 또 모르겠는데, 아하, 일단 보겠습니다. 양공작전을 좀 생각을 하는 것 같기도 해요. 느낌 자체는. 이제 곧 있으면 낮이 밝아오거든요. 제 양공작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일본의 닌자가 있고요. 자, 빠지나요? 고니씨는 있나요? 아, 일단은 본대 쪽으로 좀 낚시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 타이밍 좋게 지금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진짜 부대는 이쪽으로 왔지요? 자, 이쪽에서 싸워주고 있고. 아, 속았다. 내려와야 돼요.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그렇죠. 내려와야 돼요. 자, 이제 풍맥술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거든요. 아직 안 됐군요. 죄송합니다. 자, 불화살로 한번 밀어붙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풍맥술 곧 있으면 완성이 돼요. 자, 고니씨 최대한 1.4 해주는 거 너무 좋은데요? 아, 고니씨가 잡힌다면? 아, 하지만 고니씨 탱킹 역할 너무 잘해줬어요. 아, 거의 다 갖다 꼬라 박았는데요? 자, 이쪽도요. 닌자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하하. 야, 닌자가 말도 안 탔는데 750의 체력, 이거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자, 일단 보기 좋게 말렸고요. 자, 이제 풍백술 업그레이드가 완료됐기 때문에, 아, 근데 좀 체력이 많이 빠진 건 좀 약점으로 지금 잡혀 있습니다. 자, 이제 무녀 뽑으면서 이제 체력 회복 해주러 시도하겠죠? 그게 무리하진 않을 겁니다. 조선도 이제 슬슬 앞마당 멀티를 좀 가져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농부들 농땡이 너무 많이 치고 있네요. 아, 닌자 너무 세요. 자, 싸워주고 있는데요. 자, 갑사가 굉장히 많기는 합니다. 자, 고니씨 체력 회복했고요. 풍백술 한번 쓰겠죠? 안 쓰나요? 자, 1.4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도. 자, 체력 많이 빠졌어요. 또, 1.4에 지금 갑사가 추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 또, 힐로 또 체력 회복했고요. 아, 닌자 너무 쉽사기 아닙니까, 이거? 자, 허준한테 풍백술, 아, 지금 또 잡혔고요.
자, 카케무사의 투구 달아서 이제 분신까지 쓸 수 있고요. 자, 조선이 진짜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훈련소 테크를 해가지고 좀 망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지금 2풍백 가고요. 또 런하고 있죠? 아, 어지럽습니다. 네네. 갑사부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비행선 수송기를 일단은 풍백술 대비로 조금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느낌이. 자, 저녁이 됐습니다. 밤이 찾아왔습니다. 자, 일단은 슈퍼조선이 아래쪽으로 다시 한번 돌아치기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일단 좀 파괴해보려고 하고는 있습니다. 자, 무적의 갑사부대. 자, 가는 거 너무 좋고요. 자, 저녁이 되자마자 가는 거 너무 좋네요. 이렇게 되면 움직임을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또 역전의 용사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깊숙하게 내려가고 있는 슈퍼조선님. 산산 먹었나요? 자, 막루 한번 깔고 여긴 막아주고 이 역전의 용사들이 한번 역전을 한번 노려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얼떨결에 지금 6시 멀티 들켰고요. 이렇게 되면은 선생님 그냥 들어가겠죠? 자, 잠깐만, 막루가 지금 완성되기 직전이라서 아, 이거 타이밍 너무 안타깝네. 아, 여기서 버틸 수 있을까요? 일단 보죠. 자, 화면을 꽉 채우고 있는 네, 조선의반격 토너먼트 3, 4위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아, 조선의 이 무너지는 전선들 너무 안타까운데요. 기갑차가 너무 많아요. 자, 멀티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본대가 무너지게 생겼어요. 네네. 아, 이 고닛이 살아있으면 정말 공포 그 자체죠. 아, 그냥 쫙쫙 밀리는데요, 이거.
아, 하지만 인프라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역전의 용사들이 너무 좀 빨리 올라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망루가 완성되기 전에 들어간 천성님의 타이밍 너무 좋았고요. 아, 결국에는 2대0, 예, 세트 스코어 2대0으로 두 번째 경기도 종료되었습니다. 네, GG. 수고하셨습니다.